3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4장 26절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어느 날 자고 깨서 중에 씨가 어디서 자라되 어떻게 그에게는 그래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그 다음으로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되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말 나타낼까?
그가 씨앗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32절입니다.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 아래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어제가 입춘이라잖아요. 새봄의 시작, 절기의 시작에 정해서 그래서 지혜로운 농부는 제일 먼저 준비하는 것이 밭을 준비합니다. 지난 겨울에 꽁꽁 얼어붙었던 그 밭을 기경하면서 농부들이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는 가운데 그들의 삶에 큰 은혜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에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의 천국이 여러분의 심령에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가문에도 넘쳐지는 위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하셔요. 14절을 다 같이 보실까요? 14절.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누가 와서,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뭐하더라? 지난 겨울에 얼어붙었던 우리의 심령의 밭이 기경될 때 금년에 여러분의 삶에 행하는 모든 일마다 결과에 있어 응답 있게 하시고 열매로서 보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으로 기경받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찔림을 주셔요. 그 말씀이 행해 우리의 신앙과 삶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심령의 밭을 기경하여 2023년 우리에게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성도들 삶에 열매가 맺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말씀을 뿌리는 가운데 성경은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15절 말씀이 어디에 뿌려졌다고 그래요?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마음이 곧 우리들의 지금 심령이라고 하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은 깨닫게 하는 영이세요. 생각나게 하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가르쳐 주십니다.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도 더하여 주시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는 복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내게 하시는 말씀, 나에게 주신 오늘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길짝밭 같은 이 마음의 밭은 듣기는 들어도 그것이 내 삶에 적용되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다는 거예요. 본문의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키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누가 와서요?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뭐 하더라? 뿌려진 말씀을. 오늘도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들려진 말씀이 어떤 이에게는 말씀을 들을 때 그 여기 본문에 기록한 것처럼 사탄이 즉시 와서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가 의심케 하고 의혹케 하는 이 엄청난 사건 앞에 우리가 도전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은 내게 주신 생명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길짝밭과 같은 그런 마음의 밭을 가진 자에게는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남을 향한 이야기처럼 들을 수 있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 생명의 복음으로 삼가하여 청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길가와 같은 완악하고 굳어진 마음, 사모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주일 안 지키면 괜히 마음이 찝찝하니까 왔다고 하면 오늘 그 마음밭을 다시 한번 비경하시고 그 말씀에 주신 생명의 씨앗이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질 때마다 사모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말씀이고 때로는 그 말씀이 현실성이 없는 것처럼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진 말씀이라고 하고 그냥 시답지 않게 여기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이 말씀이 오늘 지난 간밤 내가 고민했던 모든 것, 내가 알려고 했던 것들, 알고 싶었던 것들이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받을 수 있는 좋은 밭 심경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보니까 말씀을 듣는 순간에 사탄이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갔다는 그것은 것에서 오늘 우리에게 도전을 받습니다. 그런데 마귀를 그 말씀을 곁들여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피곤치 않아요. 피곤해서 조는 경우가 있다는. 졸게 하는 것은 바로 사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청종하여 듣지 못하게 하려는 궤계임을 깨닫고 심기일전하여 주의 말씀을 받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16절을 다 같이 할까요? 16절 시작. 또 이와 같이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은 17절 길가에 뿌려진 마음밭에 뿌려진 그 사람은 사단의 끊임없는 공격 속에서 그 말씀을 불신하고 무시하지만, 이 사람은 여기 성경 기록한 돌밭이라고 하는 그 심령을 가진 자는 말씀을 들을 때 기쁨을 가져요. 그 말씀을 들을 때 내 말씀이라고 받아들여요. 그러나 얼마 없어 그 말씀의 역사와 능력이 휘어져가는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본문에 보니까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뭐가 찾아오죠? 기쁨이 찾아와. 아, 그래, 그 말씀인데 어젯밤에 내가 하나님 앞에 구했던 기도의 제목들이 오늘 대답해 주신 거 감동도 하고 감격도 하고 감화도 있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그런데 성경은 여기 보니까 이런 말을 하죠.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그는 뭐 하는 자다? 넘어지는 자. 말씀을 들을 때 기쁨을 갖지만 조금 어려움이 오면 금방 시들어져 버리는 우리의 나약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오늘 이 기쁨이라면, 이 간증이라면, 이 약속이라면 가서 전하고 증거하는 일에 충만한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유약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금방은 받지만은 그 마음이 온전히 오래 갈 수 없다는 것은 여기 성경에 말하기를 핍박과 환난과 박해가 이루어질 때 곧 넘어지는 자라 그랬어요. 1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 이들은 말씀은 듣기는 듣되 세상에 무엇? 염려와 재물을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 가시떨기와 같은 심령을 가진 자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그 욕심으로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결실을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네 가지의 마음밭이 지금 여러분 스스로가 한 내 마음은 어떤 말, 길짝밭 같은가, 돌밭 같은가, 가시떨기의 밭인가. 그리고 20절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서 어떻게 30배나 60배나 100배의 어떤 이는 결실 있는 삶도 갖는 마음밭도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절기를 통해서 입춘이 된 것처럼 우리의 마음밭을 스스로 점검하셔서 기경하여 아름다운 약속의 은총을 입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이, 나는 어떤 마음밭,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이 마음의 밭이 하나님 길가와 같은 마음의 밭, 돌짝밭 같은 마음밭, 가시떨기나무와 같은 마음밭이라면 좋은 땅으로 기경하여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에 밭에 준비된 성도에게는 반드시 그 약속의 말씀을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14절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말씀을 뿌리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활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그 말씀이 그런가 하여 지켜 행하는 자입니다. 이 말씀의 인도함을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된 선물신 그 모든 열매를 맺어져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은 영혼의 양식과 같아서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의 중심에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돌짝밭은 같은 밭이요, 길가와 같은 마음밭이요, 가시떨기와 나무 같은 그런 어리석은 우리들의 심령인 것을 깨닫고 옥토로 기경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자, 26절을 다 같이 읽어보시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뭐한 같이 뿌림과 같이 그가 밤낮 자고 깨고 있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알지 못하였느니라. 28절 시작. 예, 그 다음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역사의 약속에서 씨를 심는다는 거예요. 씨는 곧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심겨질 때 그 말씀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수술하여 온전케 하시는 약속이 있음을 믿으시고, 금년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삼가하여 그 말씀을 묵상하고 되씹어보는 읊조리는 신앙 고백 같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뿌려지는 거기는 생명력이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4장 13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13장 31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뭐 같대요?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어떻대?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뭐했다? 씨는 생명입니다. 말씀은 여러분을 거듭나게 하십니다. 말씀은 여러분 금년 안에 2023년 마지막까지 달려가시는 힘의 원천인 줄로 믿으시고 주의 말씀을 심령의 밭에 기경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겨진 씨앗이 열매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씨 뿌리는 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생명이 있으면 어떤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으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은혜로 받아들입니다. 예수의 마음은 곧 은혜로 모든 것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영광의 간증자로 세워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의 밭이 새로운 좋은 밭이 되어 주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크게 성장한다. 성경은 우리가 약속하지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미약하지만 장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음을 믿으시고 주의 뜻을 이루기를 축원합니다. 처음에는 보잘것없지만 후에는 장성한 후에는 풍성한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한번 다 같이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15장 성경은 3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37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은 알맹이 뿐이로되. 뭐라지요? 예. 그 다음에요. 하나님은 사람은 육, 그 다음에 하나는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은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은 영광에 따로 있으니 해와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42절 시작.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며 약한 것을 심고 어떻게? 강한 것으로 뭐 한다? 다시 그 씨는 죽은 것 같지만 산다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 역사를 믿는다 하면 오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며 나사로의 죽음의 연장 속에 부활의 권능을 더하신 것처럼 이 씨는 미약하지만 성장된 후에는 크고 아름다운 위대한 역사의 주역이 될 줄로 믿으시고 말씀의 심령이 역사가 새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은 내 시작은 뭐하지만요? 미약하지만 나중은 어떻게 한대요? 이 말씀의 하나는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는 책꽂이처럼 느껴졌지만 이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미약하지만 크고 강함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되새겨 묵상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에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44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모아사 살아나나니 육의 몸에 있는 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누구요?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뭐 하여주는? 마지막, 여기 성경에 말하지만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 성령은 우리를 살게 하시는 영이신 줄로 믿으시고 성령 충만을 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성경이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신령한 사람이니라. 47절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어디에서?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어디로부터? 오늘 우리가 우리 될 수 있었던 것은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약속자인 줄로 믿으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밭을 기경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씨를 뿌려 말씀이 내 심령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주야로 묵상하여 듣는 우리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씨가 뿌려진 다음에 흙을 덮잖아요. 덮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 무엇이냐면 물을 주잖아요. 씨가 밭에 심겨지되 그냥 있는 게 아니야. 물을 주을 때 그 물이 영양분이 되어서 이 발아된 씨앗이 곡식이 되고 열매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으시고 말씀의 약속의 뜻을 확인하여 열매 맺기를 원하는데 물을 주는 신앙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물을 준다는 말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없이 그 말씀이 발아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새벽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신 것은 우리 속에 담겨진 씨앗의 말씀이 발아되어 곡식이 되어 열매로 가득 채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라고 하는 기도 생활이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요. 무시로서 기도하라고요. 성경 전체는 우리에게 기도의 물을, 영양분을 줄 때 우리의 신앙이 새로워질 줄로 믿으시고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에 확인되기를 원한다면 끊임없는 기도 생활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할 때 오늘 많은 사람들이 얘기한 그게 무거운 짐같이 여겨지지만 그 기도 뒤에 맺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방패연을 날 때 연은 이 줄만 없었으면 내가 마음껏 창공을 달릴 텐데 하고 하지만 그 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창공을 나를 수가 있지요. 근데 그 줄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해서 끊어버려 보십시오. 그 방패연은 빙빙 결국은 방황하고 돌아 추락하여 멸멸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무거움으로 들려질 때가 있어요. 기도하라 하시죠. 기뻐할 형편이 아닌데 기뻐하라 하시죠. 감사할 일이 도대체가 없는데 감사하는 이 줄이 곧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 주시는 은혜의 기도줄인 줄로 믿으시고 이 줄을 끊지 마십시오. 기도하는 일을 쉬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가 수요일도 기도회로 보여지게 하시고 아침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점심에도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마지막까지 해서 무시로 기도하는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 맺어질 줄로 믿으시고 기도 생활은 곧 하나님과 연결된 연줄인 줄로 믿으시고 추락하지 않는 승리의 삶을 갖기를 원하면 기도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물을 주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다 보니까 여기 김을 매야 된다는 거예요. 씨를 심었는데 우리가 심은 것은 보리를 심었는데 그 옆에 많은 생각지도 않았던 곡식들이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옥토밭에 씨앗을 심었는데 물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김을 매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심령 속에 기도하지만 생활이 주 안에서 있지만 늘 마음속에 세상을 향한 사모함을 가졌다면 그것을 김매어 뽑아버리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애굽의 문화를 갖고 있어요. 세상을 흠모하고 살아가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 마음을 뽑아버릴 때 하나님의 열매로서 약속을 풍성하게 맺게 하실 줄로 믿으시고 감사 생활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금년에 우리가 시작할 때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 명령이 있어요. 노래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잠잠하여 뭐하라고요? 기다리라. 노래하고 기뻐하라는 말씀 속에서는 감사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참 은혜로운 찬송이었습니다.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되어진 줄 알았어요. 근데 뒤돌아 생각해 보니까 뭐라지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뭐래요? 은혜라고 고백하는 감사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 내게는 이런 어려움이 왔느냐? 그 어려움이 곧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거룩한 은혜의 손길임을 깨닫는 순간부터 우리는 감사가 넘칠 줄로 믿으시고 감사의 품성을 드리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은 말하지요. 범사에 뭐하라고요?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래? 나를 향한 뜻이 감사라는 거예요. 씨를 심어놓고 밭을 갈고 씨를 심고 물을 주고 잡초를 끄집어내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만큼 여기까지 이를 모든 걸 당연한 줄 알았지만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웬 은혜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바울은 고백합니다. 자기에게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폭행자였습니다. 훼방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예수의 배반자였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에 그를 만나준 하나님 눈을 뜨게 하시고, 눈이 머려웠던 그에게 눈을 뜨게 하신 날 이후로 삶의 고백이 나 된 것 하나님의 뭐래요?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아주 찬송이 은혜로웠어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감사 생활을 우리가 집중하기를 축원합니다. 2월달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열매가 맺은 것, 정월 초하는 날 여러분에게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셨어요. 이제 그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준비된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의 씨앗이 심겨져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기도 생활을 통해서 주신 응답이 열매로서 확인될 줄로 믿으시고 회개하여 아름다운 열매로 결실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50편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50편 14절입니다. 시편 50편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50편 14절입니다. 시작. 예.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뭐하리니? 네가 나를 어떻게 해요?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감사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23절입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뭐를요? 구체적인 구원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영혼의 구원만이 아닙니다. 삶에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그가 해결해 주십니다. 감사 생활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은 마지막 우리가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분명히 기다려야 됩니다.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려는 이 약속을 저가 오래 참아 이루어졌느니라. 기다리십시오. 농부의 지혜는 기다림입니다. 우리가 입춘을 지나고 나서 이제 새로운 준비와 채성을 통해서 마음밭을 기경하시고 말씀의 씨앗을 심으시며 생명의 복음의 은총에 물을 더하여 주시고 회개하여 새롭게 하시며 특별히 기다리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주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으시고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길가와 같은 밭이었던 나를, 돌짝밭 같은 내 마음을, 가시떨기 같은 내 마음을 기경하여 주셔서 아름답고 좋은 옥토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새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뿌려주셨사오니 이 말씀이 영혼의 양식처럼 새롭게 하시고 말씀의 역사 속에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 생활을 통하여 물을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기도 없는 기다림은 허망인 줄로 믿사오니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를 통하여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가 금년 저들의 삶의 현장에 확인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악성을 아버지 회개하게 하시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임을 고백하는 감사자가 되게 하소서. 감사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려주셨고 오늘 성가대원들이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찬송처럼 우리 금년에 당연한 듯 여기지 않게 하시고 은혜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다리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좋은 아름다운 풍성의 열매가 기다림 속에 이루신 약속인 줄로 믿사오니 기도하며 기다리는 기대자가에게 2023년 풍성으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우리의 신앙과 삶 속에 아름다운 밭을 준비하게 하시고 생명의 씨앗인 말씀을 심게 하시며 그 약속 위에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있어 물을 주어 기도하게 하시고 거름되어 하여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다리는 약속의 응답 위에 저들의 삶의 현장 위에 2023년 송구영신예배 신년예배를 통해서 들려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기적의 역사가 저들의 직장과 사업장과 가정 위에 임하기를 기대하는 모든 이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하시고 새 일을 이루게 하시며 새 생명의 간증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루어 승리하게 하옵시며 약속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위로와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선하심을 의지하게 하시고 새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의 크신 결정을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약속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응답하시고.